일번님 대학생이에요?
아니, 지금 일하고 있어요.
어, 무슨 일 하세요?
그냥 헬스장에서 일하고 있어요.
와우, 트레이너.
트레이너는 아닌데 다 하다가 인포 보고 있어요.
트레이너로 다시 하시죠?
좀 각 보다가 대회도 이번에 한번 뛰어보고 싶어가지고.
와우, 몸이 되게 좋으시구나. 무슨 대회예요?
보디빌딩 대회?
튀기네. 멋있네요, 브로.
고아웨버.
저는 언제쯤 그런 걸 한번 나가볼지. 몸이 잘 안 커가지고. 혹시 키가 몇이에요?
운동 팔십일이요.
팔십일인데 몸이 잘 크나요? 저 팔십사인데 잘 안 크더라고.
아유, 팔십사면 안 크죠.
살도 잘 안 찐 체질이라서. 혹시 몇 킬로 나오세요?
저 운동 전에는 육십사 킬로그램였거든요.
에?
지금은 칠십팔입니다.
아우, 제가 딱 원하는 몸무게네요.
아유, 더 쪄야 돼. 한 백 킬로그램까지 쪄야지.
에? 살찌는 비결 좀 알려주세요. 제가 프로틴을 잘 못 먹어요.
저는, 아, 근데 굳이 안 먹어도 돼요.
그럼 뭐 먹어야 돼요?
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야죠.
아, 밥.
밥을 진짜 많이 먹어야죠.
밥 어떤 거 그냥 쌀밥 먹으면 되나요?
예, 그냥 뭐든 먹으시면 돼요. 밥, 빵, 밀가루.
그러면 혹시 피부 안 좋지 않아요?
아, 예, 저 피부 곱창 났어요.
아, 씨. 아, 몸을 선택하시고 피부를 버리신 거예요?
예, 저 근데 후회 없어요.
오, 그만큼 이제 몸이 훨씬 좋아지셨구나.
예, 조금 진심인 편이라서.
와, 멋있는데요? 단백질보다 탄수화물이 더 중요한가요?
그죠, 그죠. 아, 단백질도 진짜 중요하긴 한데, 살찌우는데 일 순위는 무조건 탄수화물이죠.
오케이. 탄수화물은 소화 잘 되나요?
체질에 따라 다르긴 한데, 저는 잘 되더라고요.
아우, 저는 억지로 막 쑤셔 넣으면은 몸에서 거부를 해가지고.
저도 처음에는 한 다여섯 개씩 먹으면서 토하면서 먹었거든요.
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?
그렇, 어, 저는 좀 진심이었어요.
아우.
그래야지 좀 변하더라고요.